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다함께 차차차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2020년식 쏘나타 DM8 7000km 탄 아주 민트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전차주가 한 분이었고 1인 신조 차량으로서 사고는 조수석 휀다 단순 교환이 된 차량이에요. 지금 성능 기록부가 화면상으로 나타날 텐데 한번 잘 천천히 보시고, 외관만 이제 껍데기가 펜다 교환된 차량이고 골격 데미지는 전혀 없기 때문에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 현재 신차 AS 보증기간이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먼저 외관 상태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전면부를 보시면 현대의 아이덴티티 그릴이라 그래서 무슨 parametric jewelry 그릴? 뭐 그런 명칭이던데 저 정확히는 모르는데 그렇게 밀고 있는 이 블랙 그릴이라고 합니다. 원래 이쪽에는 안개등이 장착되어 있는 위치인데 이 1.6 터보에는 안개등이 없어요. Vent, air vent 여기가 덕트가 있어서 공기 흐름이 잘 될 수 있게끔 이렇게 프론트 범퍼 설계가 그렇게 되어 있네요. 쏘나타 DM8 터보 프리미엄 모델에는 한 4가지 정도 트림이 있습니다. 뭐 스마트 등급이 있고 프리미엄 등급이 있고 프리미엄 패밀리 등급이 있고 뭐 그 위에 인스퍼레이션도 있고 한데 이 차량은 프리미엄 패밀리 등급이에요. 네, 프리미엄 패밀리 등급부터 17인치 타이어 피넬리 타이어를 장착을 해주고 있고요. 그 이하 등급의 모델에서는 아마 미쉐린이나 굿이어 둘 중에 하나를 끼워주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차량은 지금 17인치 피넬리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고, tread도 아주 쌩쌩합니다. 2만 킬로, 3만 킬로는 충분히 더 탈 수 있는 그런 tread가 현재 남아 있고요. 이어서 이 측면 쪽을 볼게요. 측면 쪽 보시면 문콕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만큼 아주 민트급 차량이고 관리가 잘 되어 있다, 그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뒤쪽 운전석 뒤쪽 타이어인데 림도 아주 깔끔하게 유지가 돼 있고 휠 기스 하나 없습니다. 여기 그리고 아직 스티커도 남아 있네요. 아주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자, 이어서 이 트렁크 라인 쪽을 보실게요. 트렁크는 스포일러처럼 트렁크에 붙어있는 형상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조금씩 튀어나와서 이제 돌기 형상으로 돼 있는데 공기역학적으로 잘 빠지게끔 그렇게 설계가 되었을 거예요. 이 테일 램프가 트렁크로 이어지는 이 빨간 라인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범퍼 쪽에는 후측방 경고는 당연히 있고요. 이 센서 여기 있고, 이쪽 보시면 이게 좀 약간 아쉬운 부분인데 듀얼 배기로 빼주질 않았어요. 듀얼 배기로 뺐으면 터보만의 약간 뭐 스포티함을 좀 강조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제 개인적으로 듀얼 배기가 아닌 게 약간 좀 아쉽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래도 나름 신경을 썼습니다. 크롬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줬고요. 자, 이제 트렁크를 열어볼 건데 팀장님, 이거 트렁크 버튼이 어디 있어요?
뭐 뒤에 버튼 있지 않을까요?
차주 실 유저 아니고서야 쉽게 찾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이거는 굉장히 깔끔한 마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트렁크 버튼 여기 있어요, 여러분. 요게 버튼이에요. 요걸 누르면 열립니다. 예전처럼 뭐 트렁크 밑에서 손을 끼워서 올린다던가 이렇게 검게 버튼이 있는 게 아니고 아주 깜짝같이 잘 숨겨놨어요. 그쵸? 그래도 요 버튼을 누르면 아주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근데 이 차량이 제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거는 그래도 3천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안 됐어요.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어쨌거나 그래도 뭐 팍 열고 팍 닫기 이런 거는 또 편한 그런 면도 있습니다. 트렁크 실내 내부 공간 사이즈를 보실 텐데 그래도 2.0 바디 모델을 사용하는 차라 1600cc이지만 그래도 트렁크는 굉장히 넓어요. 팔 끝까지 해도 저 스키스루까지 팔이 닿지가 않습니다. 제가 스키스루도 있는 모델인데 잠시만요. 자, 저 보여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트렁크와 뒷좌석이 분리가 돼 있지만 스키 같은 긴 물품을 실을 수 있게끔 스키 스루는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이 얼마나 전 차주가 차를 아꼈으면 트렁크 비닐조차 뜯지도 않았어요. 그만큼 신차급을 강조합니다, 여러분. 자, 제가 실내로 들어왔고 전반적으로 이제 이게 쏘나타 8세대거든요. 8세대로 바뀌면서 제일 크게 바뀐 부분이 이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이 기어박스가 팰리세이드 마냥 변경이 되었는데 현대는 버튼식, 기아는 다이얼식으로 바뀌었죠. 이 버튼으로 P, R, N, D 이렇게 있는데 저희 예전부터 운행하셨던 분들은 약간 적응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저도 아직 적응이 안 돼요. 저희는 옆에 눌러서 탁 해서 D 드라이브 넣고 출발, 이게 몸이 배어 있거든요. 그쵸 여러분? 이거는 아주 최신식 전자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운전석을 앉았는데 핸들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핸들은 터보 스포츠 모델에 걸맞게 이 paddle shift가 있습니다. 이 paddle shift는 수동으로 조작할 때 사용하시는 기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은 smart cruise control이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뭐 미디어 볼륨 조절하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은 상당히 큰 화면이 장착이 돼 있어요. 분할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미디어 화면이랑 내비게이션 화면을 개인 취향에 맞춰서 설정을 바꿔놓고 사용할 수 있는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돼 있습니다.
공조기 쪽을 보여드리면은 이쪽은 뭐 이제 온도 조절하는 키가 이렇게 돼 있고, 이건 핸들 열선, 그 다음에 이 차는 운전석, 조수석 동일하게 두 개 다 열선 시트, 양쪽 다 통풍 적용돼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여름에 아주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죠. 이 위쪽에 이제 핸드폰 충전 단자 있고 USB로 꽂아서 음악 들을 수 있는 단자도 돼 있습니다. 요새 연식 차들은요, 어느 순간부터 현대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여기 하이패스 카드를 여기에 숨기고, 이 차량은 지금 빌트인 캠은 빠진 모델인데 이거 추가 옵션을 하면은 빌트인 캠이라는 현대 정품 블랙박스를 추가 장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차는 옵션은 빠진 거고, 요 뒤에는 전동 커튼 버튼도 있고 전등 들었다 나왔다는 거고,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이 기능은 자, 여기 보이면 키 4개가 있는데 요 맨 오른쪽 거는 이제 잔액, 하이패스 잔액 설정할 때 쓰는 거고, 요거는 음량 조절입니다. 그다음에 이 SOS 기능이 뭐냐, 이게 블루링크라는 현대 자체적인 서비스가 있어요. 월 얼마씩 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가입을 하시고 내 차에 문제가 있다, 구난이 필요하다, 사고가 났다, SOS 칩니다. 그럼 현대에서 바로 연락이 와서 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저도 아직 한 번도 써보진 않았어요. 실제로 써보면 금방 올지 안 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쪽 왼쪽 무릎 앞쪽에 있는 버튼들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light auto leveling 시스템이라 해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고요. 요거는 계기판 밝기 조절, 요거는 stop and go 기능이라서 연비 운전에 조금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볼 수 있고, 요거는 차선 이탈 방지, 이걸 키면 차선을 이탈을 했을 때 소리로 알림을 알려줍니다. 이건 트렁크 오픈, 요건 ECS 미끄럼 방지 키고 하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 체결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자, 이쪽 기능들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주차 보조 경보음이고 차가 물건에 가까워지면은 소리가 나는 그런 기능이고, 요거는 바로 그냥 요 내비 화면에 요 뒤에 이제 후방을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모드, 스마트 모드, 커스텀, 스포츠, 컴포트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뭐냐, 내 주행 습관에 따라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출력의 문제, 서스의 문제, 그게 조금씩 변화가 일어나요. 연비 운전하시면 에코 모드에 놓고 운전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오토 홀드 기능이고, 그 옆에 있는 거는 자동 주차 시스템. 이거는 이따가 제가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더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소나타에 이게 뭐냐면 D 드라이브로 가다가 운행을 하다 섰어요. 만약 문을 열면 자동으로 P로 체결이 돼요. D, N, R, P 불빛 움직이는 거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로 가다가 혹시나 정차했거나 서 있을 때 이게 문이 열렸어요. P로 자동으로 체결이 됩니다. 아주 획기적인 시스템입니다. 자, 제가 뒷좌석에 앉았는데 이 차는 뒷좌석에도 이 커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외선 차단 효과도 있고 이렇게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도 돼 있어요. 자, 운전석 뒷자리에 앉았는데 국산차가 진짜 최고로 잘하는 게 실내 공간을 너무 잘 빼요. legroom이 이 의자도 제가 아까 앉아갖고 약간 운전석 뒤로 빠져 있는 상태거든요.
제가 안고 요거 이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각도가 보면은 인체공학적이라고 말해야 되나, 현대기아가 정말 실내 공간을 정말 잘 뽑아요. 독일 3사 부럽지 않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런 부분은. 그리고 여기는 컵홀더밖에 없습니다. 뭐 여기는 조정하는 거 따로 없고, 이쪽에 에어컨 나오는 에어 벤트가 여기 있고, 밑에 그래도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단자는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다함께 차차차에서 준비한 쏘나타 모델 여기까지 제가 촬영을 마칠 거고요. 다음 촬영은 더 좋은 차량, 더 좋은 가격, 착한 가격, 좋은 컨텐츠로 다시 한번 빠른 시일 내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어설픈 저희 차차차 영상 끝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